같은 건 아니지만. <laughs>
아, 엄마가 그러시는데 이거 굉장히 만들기 쉬운 반찬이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법소녀 소하의 소하예요. 반가 반가 반가.
그것도 깻잎 말이에요.
만들기 깻잎 꽤 많이 가봤는데.
오늘은 제가 할 것은 바로 여러분께
그러네.
오늘은 물에서 거품이 나는 그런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쉬워 보인다. 아줌마도 만드실 수 있겠다. 철수야, 너희 엄마한테 여쭤보고 아줌마한테도 만드는 법 가르쳐드려.
먼저 저는 제 생각이고요. 만약에 틀리면
알았어?
아, 그래, 고마워.
여러분께 뭔가 그렇게 아무튼 그래요.
잘 됐네요, 그쵸? 저도 엄마한테 쉽게 할 수 있는 반찬이 없는지 여쭤봐 드릴게요.
음...
쉬운 반찬?
내일부터 짱구가 어떤 반찬을 싸올지 기대돼요.
어, 뭐지? 좀비 주민 생성은 뭔가 그런 것 같은데.
나도야, 기대된다.
우와, 엔더 가디언도 신기하고 엔더 진주도 신기하고 뭐지 이거?
짱구 도시락 보러 애들이 몰려들겠지. 똑같은 도시락에서 탈출이네.
똑같아도 영양 밸런스는 좋은 도시락이란 말이야.
사슬부츠?
내일은 짱구가 어떤 반찬 싸올까?
지금까지하고는 완전히 다른 도시락일 거야. 선생님들한테도 보여드리자. 짱구는 유치원 스타 되겠다.
잠깐.
You must be the crazy
여기서 스펀지랑 스펀, 스펀지.
Crazy.
먼저 물에 젖은 스펀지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물양동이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세 가지를 압니다. 아, 뛰고 해야 되구나. 그 다음에는 마그마 블럭을 하고요. 또 업데이트된 버전에서는 이것도 되더라고요. 영, 됐다. 영혼 모래 이것도 되더라고요. 제가 좀 높은 그런 거에 걸, 그런 거여서 이게 일단 세 가지를 저는 압니다. 일단 잘난 척 아니고요.
찾아줘.
좀비고에서 칭찬해줬으면 좋겠네요. 일단 날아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무엇을 하냐면 이렇게 영혼모래랑 영혼모래랑 오 잠깐만 다 안 마그마 블럭 그리고 스펀지, 아 스펀지 실수로 여기가 이렇게 아무튼 먼저 설치를
아, 우리 이거 봤는데? 우리 이거 봤지?
그리고 여기 끝에
라이언 말고.
헬로카봇 시계칩 쏜다.
이렇게 되잖아요.
저거 쏜다고 했는데 왜 저거 안 주지? 왜 저거 안
다른 데서만 주겠지. 아무, <clears throat> 아무튼 좀 이따 기다리시면 될 것 같네요. 얘는 이렇게 물에서 나가려고 해도 마그마 블럭은 이렇게 아쿠아틱에서만 되는 거예요. 근데 어 뭐지? 뭔가 가라앉는 기분인데? 뭐지? 잠깐, 젖었어. 대박.
저 스킨 예쁘죠? 이거는 따온 거예요. 이 스킨 만들어준 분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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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드셨어요. 칭찬입니다. 저는 아쿠아틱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흉갑, 흉갑, 흉갑이다. 아, 거북이 아니야 나? 거북이 아니에요? 거북이 아니야? <laughs> 거북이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제가 알기로는 무언가가 거북이처럼 보였어요. 진짜. 그랬는데 그 거북이처럼 보이는 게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드를 알려드리자면 다음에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띠, 띠, 띠. 음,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이거 삼지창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아마 마인크래프트 그거, 그거 임시 버전이에요, 이게. 임시 모드예요. 한번 삼 인칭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도요.
과연 동물들이 이 근처에 거북이같이 생긴 동물들이 있었는데, 동물인지 모르겠는데, 비디오에 들어가, 어, 됐다. 비디오에서
자, 사 미터 육십 센티미터 수영장 일단 펼치고 엄청 커요, 엄청. 야. 자, 이제 하나씩 넣어야 되는데
끄고, 뭐지, 방금. 아무튼 이렇게 삼지창을 틀고 있습니다.
적은 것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빠바밤.
이게 바로 사 미터 육십 센티미터 수영장인데요.
그리고 이거 거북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자면.
어감연구소 앞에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바로 한복 입은 거북이. 뇽뇽뇽뇽뇽. 요즘에 새로 생긴 종류라고 하네요. <laughs> 그러라고 전화해라. 전화해라! 전화! 전화였습니다. 근데 완전 거북이에요? 자, 다음에 스킨을 만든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예. 기대하십시오. 난 군인의 대장이요. 보시오. 이걸 벗고 다른 걸로 입어보도록 하겠소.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에메랄드다. 저 다 저번에 다이아 캐기 영상 찍었잖아요. 거기서 잠깐 멈춰서 다이아 캤었는데 그러고 나서 또 다이아 탐구하다가 죽었어요. 용암에 빠졌습니다. 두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 두두두 진짜 슬픔이 이렇게.
삼십이 도. 진짜 온도가 너무 높아요 지금. 이래가지고 이 수영장이 차갑게 여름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진짜 진정으로 할 컨텐츠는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여기 있는 얼음을 이용해서 얼음 수영장 만들어 볼까요?
침대의 비밀과 함께 하는 거였고요.
아, 너무 좋아. 가만히
그거는 아까 그 한 거는 침대의 비밀과 함께 할 그냥 간단한 몸풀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오늘의 주제, 침대의 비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둔두둔. 어, 잠깐만, 이거 다른, 갑자기 방향이 달라졌어요.
아까 여기 엄청 미지근했는데 지금 완전 얼음물, 얼음물.
아닌가?
진짜 차가워요, 진짜.
나 뺀, 아, 아, 다리 부츠 때문에 그러나 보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제는 안 그러죠?
아, 다 했다.
자, 오늘 소개할 침대의 비밀 입니다. <laughs> 댕기, 이거 댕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 많던 얼음, 여기 이렇게 있었던 이 얼음이 다 어디 갔느냐?
여기 밑에 빨간색 있잖아요, 이렇게.
수영장 안에 들어갔어요. 보이죠? 와, <laughs> 오, 장난 아니야 지금. 이 수영장 위에는 전부 다 얼음이에요, 얼음.
일 인칭으로 그냥 킬줄 알고, 이렇게.
오, 몇 도인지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측정해 봅시다.
요, 댕기예요, 이게.
이 도, 일 도. 여기 아까 삼십 몇 도였는데 지금 일 도로 쭉 떨어졌어, 뚝 떨어졌어.
이게 댕기를 알고.
근데 여기 아까 삼십 몇 도일 때나 보니까 용기 있게 자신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 일 도가 되니까
전화여라. 이거 이렇게 밑으로 하면 종이냥이 보여요. 일단 장난이고요. 바로 옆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침대 하나를 설치해 줄게요.
있을 것 같은데? 햇빛에 좀 목 좀 감고 자신감을 얻어서.
띄어집니다. 이건 슬라임 블럭으로 만든 게 아닌데도 띄어집니다. 자, 밝은 회색. 색의 차이가 많이 나지만
장난 아닌데 이거?
이렇게 띄어집니다. 다 띄어지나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멀어져 갈 때 한번 다 되나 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일단 그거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그렇겠죠? 일단 이것까지 설치했으면 그 다음에 들어가는 녹색, 그 다음에 들어가는 파란색, 그 다음에 들어가는 하늘색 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색, 그 다음에 이색, 그 다음에 이색이겠죠? 하늘색도 한번 꺼내볼게요.
용기는 여기까지.
용기가 생겼어요. 저 멀리 퍼져있는 작은 새들의 노랫소리가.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이 편에서. 어? 잠깐만, 안 끝나네? 오, 그럼 좋은 거지, 나한테는. 자, 제가 아까 꺼낸 이거.